출발해보자. 아, 나 근데 씨, 일리아칸 일주일에 한 번만 하니까 이게 패턴을 알고 싶어도 매주 새로워. 큰일 났어. 다른 거 하나 더 키워요? 아니, 나 지금 본캐도 이게 <laughs> 지금 <laughs> 간신히 간신히 한 건데 부캐를 하나 더 하라고? 성부의 시정 들까요? 성부의 아들 들까요? 아니, 우리 아르카나님께서 가죽 서진 가라고 나보고. 아니 뭐야, 아니 무기 19강? 내가 진짜 아르카나는 이긴다. 아드 들 거야. 말리지마. 4대 0을 이길 수 있냐고? 아이고, 날 모르시는구나. 나도 날 모르는데. <laughs> 아니 이게, 아, 각성기! 야, 나 안 풀렸어! 만능 들자. 이제 못 믿겠다. 빨 마비도 개 같은 거! 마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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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비. 아, 내 몸이 마비됐어요. 아, 나 마비됐다고! 도화가 뭐해? <laughs> 아니, 해구슬 말고 정화를, 아니 그냥 쳐다만 보고 있네 그냥. 아, 쟤 마비구나. 히히, 나 마비 처음 봄. 이런 것처럼 왜 쳐다만 봐? 됐다. 그래도 이 정도면은 뭐 충분히 만족할 만하지. 시끄럽군? 싸가지 말하는 싸가지 보소. 그렇지. 아, 깔끔한 마타. 좋아요, 좋아요, 너무나 좋아요. 나 왜 없냐? 구해줄게, 구해줄게. 근데 나한테 오지 말아야지. 아니 기상님 구해줬잖아. <laughs> 아니 성부를 썰어 갔으면 왜 나한테 와? 아니 어이가 없네. 아니 씨발.
위대한 선조의.
아니, 아, 살려주세요. 무력 넣어줘. 악몽, 악몽상이 한번 보자. 와, 나이스! <laughs> 이거지! 씨발! 이 맛이지, 그래. 땅. 내 각성기 어디 갔어? 아니, 존나 키 두 개 눌려가지고. 아이, 씨발. 오늘, 나 자신도 나를 억까하는데, <laughs> 씨발. 아니, 패턴 억까도 좀 심하네.
여기 치고. 아, 씨발. 아, 잠만. 아니, 잠만. 아니, 누구야 이거. <laughs> 아니, 나 암살 당했는데? 아니 씨, 나 옆으로 피하는데 옆에서 씨 암살하러 왔어. 아니, 이건 아니지.
저 결정체에서 뭔가가 느껴져.
<laughs> 아니, 맨날 보는 장면인데도 아, 오늘따라 웃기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아, 빠. 잠만. 아, 잠만! 어서 오세요. 아, 끝났네. 라우리엘 너무 잘생긴 거 아니냐고. 질투 나는구만. 근데 라우리엘 단점이 뭐냐면은 저 친구 저거 가상현실 게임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게임 중독이라. <laughs> 나는 라우리엘이 싫다. 나는 왜 라우리엘이 짜증나지? 나는 라우리엘 아주 개같은 새끼라 생각한다. 나 뭐하냐 이제? 1시 반인데. 무기 15강이요? 오케이, 무기 15강 한번 해보자. 하, 10%. 제발요! 제발요! 어림도 없고요. 네, 어림도 없고. 똑같네요. 아니야! 아니야! 같지 않아! 사실 같지 않아! 똑같네요. 제발 여기서 붙으면 안 같대요. 갓게임이야 진짜로. 병신게. 아주 제발. 14%면 하면 되잖아. 아, 제발. 아, 병신. 에이, 설마 나 이거 아까 전에도 이거 재련한 다음에, 아니 계산한 다음에 이거 13강에서 14강 붙이는데 장기백 받거든요? 아, 근데 나 설마 이번에 장기백인지 너무 궁금해가지고 똑같아서 안 되겠어. 사고가 정지됐어. 잠깐만. <laughs> 사고가 정지됐어. 잠깐만. 와! 아, 씨발. 미친 짓 한번 해볼까? 만약에 진짜 만약에 붙을 수 있는 거잖아. 지금 있는 것까지만 눌러볼게요.